중이염에 좋은 음식들. 중이염은 귀의 염증으로 주로 감기, 알레르기, 세균, 바이러스 감염으로 귀 통증과 청력 저하를 유발하는 질환입니다. 한의학적으로 황기, 백출, 감초, 길경이 있고요. 영양학적 관점. 마늘은 항균 및 항염 효과. 생강은 혈액순환과 면역력 증진. 꿀은 진정 및 항염 작용. 녹차는 항산화 및 면역 증진. 오메가삼 함유 생선, 연어, 고등어는 염증을 완화합니다. 그 외 양파, 요거트, 표고버섯, 느타리버섯, 당근, 브로콜리, 빨강 파프리카, 레몬, 오렌지, 계란, 아보카도, 호박, 석창포 등. 기름진 음식, 과도한 유제품, 매운 음식, 알코올은 증상 악화 우려가 있습니다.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, 적절한 온도 및 습도 관리가 필요하며 증상 지속 시 전문의 상담과 치료를 권장합니다. 중이염, 음식과 생활 습관으로 귀 건강 지키세요.